안녕하세요, 뎅리룬입니다. 네, 오늘은 저희 리룬 라디오 시작하겠습니다. 이거는 저희한테 두 번째로 온 사연인데요. 바로 읽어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육 학년 남학생이고 튜브 공육이라는 닉네임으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입니다. 요즘에 너무 힘들어요 라고 사연 보내주셨네요. 저한테는 고민이 있어요. 요즘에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제 구독자분들인 둥둥이, 둥둥이는 구독자 애칭이고요. 둥둥이 분 중에서 누가 구치를 하는 거예요? 일단은 무시를 했어요. 근데 그 구독자가 구독을 했다가 구치를 했다가 백십 명이었다가 백육 명으로 변하고, 하, 지금 저랑 장난하시는 건지 인내심 테스트하는 건지 너무 짜증이 났어요. 그렇게 사 일 정도 그렇게 장난치시다가 결국 구치를 했어요. 그리고 일 일 정도 지나니 구독자가 백삼 명인 거예요. 원래는 백육 명이었는데 제가 뭘 잘못한 걸까요? 왜 저를 힘들게 하세요? 저 너무 힘들어요. 여러분, 저를 도와주세요. 네, 이렇게 튜브 공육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. 아, 진짜 힘드시겠네요. 아, 근데 구치다가 진짜 한 명씩 한 명씩 날아갈 때마다 제 마음이 너무 아프죠. 저도 그 마음 이해합니다. 힘내세요. 네, 지금까지 저희 리룬 라디오 사연 읽기였는데요. 네, 즐거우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